빨래가 끝이 없어, 끝이 없어.
끝없는 빨래에 몹시 화가 난 경욱씨다.
왜 이렇게 많아, 빨래가. 뭘 빨고 나면 또 빨래. 저의 행복 타임 중 하나인 흑백요리사 보면서 빨래 개기. 타일러 흑백요리사한테 너무 고맙대요. 왜냐면 제가 안 개던 빨래를 그렇게 개가지고 보면서 빨래 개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뭔가 그렇게 하면 좀 시간 좀 효율적으로 좀 쓴다는. <laughs> 타일러가 지금 바로 옆에서 <laughs> 제 브이로그 찍는 걸 구경하고 있는데 <laughs> 왜 이렇게 웃겨. 예전에 저 시부모님이랑 산 지 얼마 안 됐을 때 제가 이렇게 티비 보는 장면을 찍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아버님이 그 키미가 티비 보는 거를 다른 사람들이 보는 거야 이러는 거였어요. 네, 그러니까 키미가 밥 먹는 거를 다른 사람들이 보는 거네. <laughs> 네, 그러니까 굉장히 그거를 신기하게 생각했었는데 나중에는 진짜 시부모님 너무 자연스럽게 영상에도 나와주시고 하시더라고요. 타일러 지금 바로 옆에서 이제 누워서 제 브이로그 찍은 걸 이제 아무렇지 않게 보고 있는데. <laughs> 제가 진짜 흑백요리사만 기다렸거든요. 너무 기대됩니다. So excited. 메이슨, 베이비 샤크 노래 불러주세요. 네. 네.
저는 오후 스낵. 오늘은 메이슨이 어린이집에서 피자 데이를 하는 날이거든요. 도시락 안 싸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도시락만 안 싸도 이렇게 아침이 평화롭네요. 한 달에 한 번 금요일마다 이제 가지나 봐요.
<laughs> 재밌어? 메이슨.
엄마나.
한 번 더? 거의 지금 십 분 동안 타고 있는데 메이슨, 우리 이제 그만 탈까? All done? All done 할까?
네네네.
<laughs> 왜 이카노? <laughs> 환장 환장. All done?
엄마나.
한 번 더?
엄마나. 엄마나. 엄마나.
알겠어.
엄마.
뭔다.
할아버지.
마.
맞지? 할아버지.
마.
우르르.
욕심쟁이 형은.
여러분, 저는 지금 사무실 투어를 가는데 제가 카페에서 편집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카페에 이제 소비하는 지출도 생각보다 큰 거예요. 근데 또 카페는 이제 사람들도 많고 한 한두 시간 정도밖에 못 있으니까 아, 이럴 바에는 공유 사무실을 한번 알아볼까 했는데 이 집 근처에 좀 괜찮아 보이는 공유 사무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투어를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짠, 찾았습니다. 저 예전에 씨피알 그 자격증 딸 때 여기서 했었거든요. 일 층에 적혀져 있구나. 오, 기대된다. 아, 어, 되게 기대되는데? 근데 저번에 기억이 되게 좋았던 기억이 나거든요. 아니 여러분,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게 일하기 너무 잘 돼 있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능률이 올라갈 것 같고 돈도 괜찮은 거예요. 이제 이십사 시간이라서 편집하다 보면 밤새 할 일이 정말 많거든요. 주말에도 상관없고 수유실 이런 것도 있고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가지고 타일러랑 한번 상의를 해보고 여기를 한번 try 해보고 싶습니다. 또 내일 아침을 주는 날이래요. 아마 내일 한번 올 것 같아요. 여러분, 갑자기 시작된 폭주 브이로그. 진짜 갑자기 한 이틀 전부터 진짜 식욕이 폭발해가지고 진짜 여러분, 이 생리증후군 진짜 무섭네요. 진짜 궁금한 게 원래 가을이 식욕의 계절인가요? 근데 가을 되면 좀 더 입맛이 살아나는지 뭐 빵도 많이 나오고 카페 같은데 따뜻한 차, 수프 이런 게 있다 보니까 막 너무 맛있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빵 먹고 초콜릿 먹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진짜 오랜만에 비빔면에 이 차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미쳤네 미쳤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어제부터 진짜 너무 먹어가지고 이럴 거면 폭주 브이로그라도 찍자. 음! 대박! 이거지. 진짜 오랜만이에요. 알죠? 이 단짠단짠. 제가 까르보나라 불닭도 갑자기 너무 먹고 싶고 짜파게티 김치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만두 있었으면 만두 튀겨 먹으려 했는데 제가 어제 야식으로 만두를 다 먹었거든요. 용가리랑. 그래서 만두가 없고 마침 이렇게 고기가 있어가지고. 여러분, 저 결국 못 참고 생라면 먹고 했는데 진짜 오랜만이에요. 근데 너무 맛있네요. 생라면 raw, like you guys sometimes eat spaghetti just raw, like snack.
No, don't. I never do that.
No, popular snack in Korea.
I mean, I've heard a little bit, but I thought you were gonna cook.
No, it's really good. 여러분, 저 진짜 또 폭주해가지고 갑자기 감자칩.
뒤에 쿠키 다 먹고 초콜릿 한 다섯 개 먹고 지금 여기 젤리 먹고. 제가 원래 이렇게 생리전 증후군이 심했는지 아니면은 가을이 와서 지금 좀 호르몬이 영향을 받았는지 입이 또 갑자기 터져가지고 결혼식 이 주 앞두고 지금 큰일 났어요. 하, 근데 제가 도저히 뭐 오늘까지는 안 될 것 같아서 어차피 지금 영상도 끝내야 돼서 여기 충전이 필요하거든요. 정말 내일부터 진짜 정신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편하게 먹으려고요. 스트레스 받으며 먹으나 그냥 먹나 먹은 거 똑같으니까 그냥 즐기면서 먹기로 했습니다. 맛있네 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첫 출근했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원래는 오늘 일 일 오피스 체험을 하려고 했는데 메이슨이 아파서 못 가게 됐어요. 출근 이제 하려고 이렇게 씻고 준비한 김에 집에서라도 좀 일을 산뜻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나름 홈카페처럼 이렇게 커피랑 이제 챙겨왔거든요. 아, 아기가 아프면은 일단 모든 게 이제 all stop 되니까 나가거나 따로 할 수가 없거든요. 항상 이제 스탠바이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오피스를 알아보게 된 큰 이유 중 하나가 재택근무랑 육아를 병행하니까 너무 경계가 없어서 진짜 아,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어떤 게 힘드냐면은 타일러는 회사를 가니까 일단 일하는 시간이 보장이 돼 있잖아요. 가사와 일이 이제 분리가 되는데 저는 집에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메이슨이 엄마를 찾는다던가 아니면 메이슨 우는 소리가 들린다던가 아니면 잠깐 타일러가 키미나 잠깐 화장실 좀 갈 테니까 좀 봐줄 수 있어, 이렇게 잠깐 잠깐 받는 그런 방해가 너무나 많고, 그리고 릴리도 저만 찾아요. 근데 릴리 지금 제 방에 와 있거든요. 일상과 일, 가사, 육아의 경계가 하나도 없으니까 일에 온전히 집중을 못해서 한 세 시간 만에 끝날 것을 밤을 새고 이게 너무 반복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한번 오피스 체험을 해보자. 체험을 해보고 정말 능률이 올라가면은 비용을 조금 더 내서라도, 물론 집에서 하면 비용이 안 들지만 일이 집중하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냥 오피스는 사실 너무 비싸니까 공유 오피스만 가도 너무 일상에 활기가 돋더라고요. 남들 일하는 걸 보니까 자극도 받고 저도 너무 기쁘... 봐, 지금 릴리 지금 계속 저러니까 제가 지금 촬영도 못하고. 항상 릴리를 이렇게 보고 있거나, 릴리야, 엄마가 우리 릴리 간식 사려면 뭐 해야겠어? 일해야지. 릴리가 엄마 일하게 좀 도와줘야지. 자꾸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엄마 어떻게 일을 하지요? 오늘은 비록 제가 오피스 체험을 못하게 되었지만 일주일 패스 이런 걸 한번 끊어가지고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좀 직장인처럼 그런 루틴으로 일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다음 주에는 제가 꼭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열심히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양을 확 줄여서 이 작은 칸에다 밥이랑 반찬 넣으니까 메이슨 다 먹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메이슨 좋아하는 이 멸치 김 주먹밥이랑 불고기랑 바나나를 샀습니다. 오늘 이제 친구에게 생일이라서 생일 선물을 사러 왔거든요. 그리고 메이슨이 편한 바지가 많이 없어서 바지 이제 보러 왔어요. 긴급 단축 정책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만 사고 간식이 다 떨어졌는데 아, 근데 옷을 사지 말까? 굳이. 아, 근데 메이슨도 옷이 없긴 없는데. 메이슨이 아이스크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걸 한번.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제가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다이어트 실패했잖아요. 메이슨이 진짜 좋아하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너무 귀여워. 역시 할로윈의 진심인 나라. 이런 거 너무 귀엽다, 그쵸? 이걸 다 써가지고 테이프. 간식 끝.
그대 미소에 난 취한 것 같아. 자꾸만 웃음이 나 어린아이 장난 같아.
여러분, 진짜 문득 가을이 온 게 너무 실감이 나네요. 와, 릴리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름이었는데, 그치? 메이슨 없으니까 훨씬 <laughs> 산책이 너무 여유로워. 릴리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릴리. 응아를 두 번이나 방금 또.
달콤해 그대와
메이슨 오늘은 과연 한번 볼까요? 헉, 역시 많이 먹었네. 많이 먹었어. 고기는 안 먹었지만 주먹밥 좋아하네. 메이슨 선물! 메이슨 선물이래. 타요. 메이슨 이거 뭐야? 타요. 친구가 한국에서 무료 선물을 보내줬어요. 오픈? 제일 좋아하는 타요라 가지고 지금 완전 holic 됐어요, holic. 대박이야. 대박인 게 메이슨이 진짜 가위로 요즘에 자르는 거 되게 하고 싶어 했는데 어떡해, 이거 진짜 요즘 살까 말까 했는데 어, 도시락 싸는 나를 위해서. 아, 릴리 봉도 있고, 아, 어떡해. 책도 있고 화장품도 보내주고.
Oh, is it time? Oh my god.
거의 지금 타요한테 푹 빠져가지고 아빠한테 인사도 안 하고 지금. 아니, 원래는 아빠 출근하면 못하게 하는데. 귀여워, 귀여워.
She's gonna pull you down and
귀여워, 귀여워. 한 번 더? 감사합니다. 감... 잘했어. 감... He's so excited, babe. Mason. He's so excited.
네,
Yeah.
여기 찍어봐. 헉! 헉, 초록 타요네? 초록 타요.
Circle. Circle.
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 찬밥에 김치찌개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늘까지 먹고 다시 새로운 새 마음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에 흑백 요리사에 푹 빠져가지고 어제 이거를 한 삼 화까지 정주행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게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제가 정말 오랜만에 공복 유산소 하러 왔잖아요. 여러분, 벌써 일 화밖에 안 남았어요. 어, 어떡해. 진짜 미쳤다. 진짜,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정주행하는데 쌓여있는 빨래 보이시나요? 빨래 개면서 남은 칠 화를 재밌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밖에 지금 굉장히 비가 부슬부슬 내려가지고 진짜 집에서 넷플릭스 하기 딱 좋은 날씨예요. 여러분, 아마 지금 이 영상의 제목을 보고 좀 놀라셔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정말 미국에서 김밥집을 <laughs> 여러분 좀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어? 이, 이 언니 진심이었어? <laughs> 제가 타일랜드 자꾸 시장 조사하러 가야 된다면서 여기도 김밥을 먹으러 보러 가야 되고 저기도 김밥을 먹으러 보러 가야 되니까 다 힘이 완전 사심 채우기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laughs> serious하게 김밥집을 열 거네요. 그래서 제가 나 진짜 serious했다고. 왜냐면은 제가 진짜 마음을 먹게 된 이유가 한 몇 가지 있는데 우선은 제가 사는 곳에 정말 한식당이 많진 않아요. 음식이 주는 그 향수병이 굉장히 커가지고. 근데 저는 여기서 평생을 이제 살아야 할 것 같은데 너무 이제 아쉬운 거예요. 한국에 정말 맛있는 음식도 많고 진짜 트렌디한 정말 예쁜 가게들도 많고, 그런데 제가 사는 도시는 아직까지는 그런 한식당이 많진 않아요. 아, 우리나라에 정말 트렌디하고 힙하고 맛있는 그런 한식들이 엄청 많은데 한식이 좀 잘 알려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고, 그리고 타일러나 타일러 친구들만 봐도 요즘에 한식이 정말 인기가 많아서 한식을 찾는 이제 친구들이 많은데, 저는 이제 친구들에게 진짜 한식을 좀 맛있고 세련되고 잘 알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들었고, 그리고 제가 또 일단 한식을 좀 많이 그리워하니까 그래서 그 향수병 좀 많이 해소될 것 같기도 하고, 처음에는 막연하게 어 진짜 김밥집 열고 싶다 라고 생각했던 게 좀 구체적으로 이 준비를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이 이제 들게 돼가지고 이번 주에 제가 이제 미팅을 하게 됐는데, 가게를 어떻게 인테리어를 할 건지 이제 그 인테리어 업체랑 제가 이제 미팅을 했어요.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이제 매장 위치, 가게의 크기, 어떤 메뉴와 음식들을 이제 구성해서 할 건지, 그리고 정확하게 언제 공사를 시작하고 싶은지, 오픈 예상일 뭐 등등으로 이제 미팅을 이제 했는데, 생각해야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전체적으로 준비하는 과정이 보통은 구 개월 정도, 준비를 해도 조금 빠듯한, 그래서 한 일 년 정도 잡으면은 넉넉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공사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부동산은 사실 알아보는 게 제일 중요해서 제가 다음 주 화요일 날 이제 부동산 미팅을 이제 잡았거든요. 근데 사실 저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준비 과정을 한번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 여러분, 저희 두 시간을 달려서 키즈 카페 놀러 왔어요. 저희가 이제 시장 조사를 하러 두 시간 거리에 이제 운전을 해서 왔어요. 온 김에 이제 키즈 카페 여기 큰 데가 두 군데 있다 그래서 두 번째 키즈 카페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어딨지? 사랑해요?
엄마, 엄마,
어, 고마워. 설계 내역서를 이제 전달을 받았거든요. 김밥집 창업이 좀 많이 미뤄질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이게 예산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이 들더라고요. 허가받는 것도 되게 많고 생각해야 할 부분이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예산 부족. 너무나 턱없이 부족한 예산으로 <laughs> 이렇게 많이 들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안 되겠다. 제가 돈을 열심히 더 모아서 몇 년 뒤에 진짜 꼭 다시 도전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정말 열심히 한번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